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양학부입니다. 오늘도 논어 계속 한번 볼게요. 자, 오늘 드디어 저희가 지난 시간에 위정편 나갔었죠. 위정편 두 번째 장입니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시네요. 자, 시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논어에 나오는 시는요, 시경인 책 이름을 얘기합니다. 여기 시경이 보이시죠? 시경책에는 삼백 편의 시가 있는데요. 그 삼백을 얘기합니다. 시경의 시 삼백 편은 이 세 글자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써 이자 보이시죠? 보통은 전치사로 써서 뒤에 물결이 온다고 했습니다. 한국어는 앞에 물결이 오죠. 뭐뭐로써. 이 물결의 위치가 다릅니다. 얘는 우리는 앞에, 그 다음에 한문은 뒤에 있습니다. 가끔 이 물결이 이렇게 뒤에가 아니라 앞에 있는 경우가 해석이 좀 더 예쁜 경우가 있거든요. 사실 지금 이 문장도 그렇습니다. 가끔 이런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원래대로 먼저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원래대로라면은 그것을 덮음으로써 한마디 말이 된다 라는 뜻이 되겠죠. 이 말도 훌륭하게 잘 맞습니다. 그런데 한국어로는 조금 어색해요. 자, 어쨌든 내용 자체는 이 로서가 뒤에 물결을 가지고 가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해석할 때 조금 예쁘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물결을 붙이겠습니다. 뒤에 물결을 붙이는 경우 한 번만 더 얘기해 볼게요. 그것을 덮음으로써 한마디 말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한국어로 해석할 때 한마디 말로써 이렇게 이거 조금 차이를 아실까요? 물결이 앞에 있는지 뒤에 있는지. 한마디 말로써 그것을 덮습니다. 여기서 갈지자, 그것을 이라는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자, 이때 그것은 시경을 얘기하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 한마디로 다 덮는다. 그러니까 한마디로써 그것을 다 아우를 수 있다. 다 요약될 수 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가로 왈, 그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는 말이 뭐냐? 바로 이 세 글자라는 겁니다. 생각사, 생각이, 생각에 없습니다. 무엇이? 간사함이 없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생각에 간사함이 있다는 건 무엇일까요? 간사함은 뭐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간사함은 무엇인가요? 또 말이나 행동이 아니라 생각에 간사함이 있다는 걸 경계하는데요. 사실 말과 행동은 우리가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생각은 이게 무의식적으로 엄청 튀어나오는 게 생각이거든요. 이거에 간사함이 없다? 그야말로 대단한 성인도 어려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생각에 간사함이 없다는 말. 시경 삼백 편을 요 세 글자로 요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문장은 여기서 끝인데요. 한문 자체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시경에 있는 삼백 편의 시가 한마디 말로써, 원래는 여기에 걸린다고 했습니다. 한마디의 말로써 그 시경을 덮을 수가 있는데, 시경을 다 아우를 수가 있는데 뭐라고 하냐 한번 얘기를 해보면 생각에 간사함이 없다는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역시 공자님께서 하시는 말씀이고요. 자, 도, 도자가 도도 혹은 길도라고 쓰이기도 하죠. 근데 얘가 명사로 쓰이면 도리, 길이란 뜻이지만 동사로 쓰이면 다스리다 라는 뜻을 자주 보시게 될 겁니다. 자, 다스리다. 여기서 갈지자는 그것을 이라는 목적어로 쓰였거든요. 그것을 다스리다가 되겠네요. 그것을 다스리다. 자, 여기서 그것은 다스림의 대상, 백성이 되겠죠? 백성을 다스리는데 로서 뒤에 물결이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어랑 다르죠? 정사로서 그것을 다스리고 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지런히 하다 동사가 되는데요. 우리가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주 조금씩 다 다르죠. 근데 한 국가를 제대로 경영하고 누군가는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을 어느 정도 가지런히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게 뭐 여러 가지 수단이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형벌로서, 형벌이라는 도구가 나옵니다. 형벌로서 그들을 가지런히 한다면 이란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정사로서 그들을 다스리고 그다음에 형벌로서 그들을 가지런히 한다면, 이때 가지런히가 어떤 뜻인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사람들은 다 막 이런 식으로 조금씩 다 다른데요. 요거를 이렇게 가지런히 맞추려고 하는 것, 튀어나간 것들 맞추려고 하는 것, 뭐 도구가 형벌, 여기선 형벌이 나오고요. 뒤에선 또 다른 도구가 나옵니다. 뭐 교육 같은 것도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을 다스리고 가지런히 하면은 백성민, 백성들은 면할 겁니다. 근데 무엇을? 벌을 면한다라는 뜻이 되겠죠? 혹은 처벌, 죄 이런 뜻이 될 텐데요. 목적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백성들은 면하겠지만 뭐뭐 하더라도 라는 접속사로 쓰일 수 있겠네요. 역접입니다. 근데 부끄러움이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백성들이 벌을 면하더라도 부끄러움이 없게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사 그리고 형벌로서 사람들을 다스리게 되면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때 다스리다 하고 가지런히 하다 조금 뉘앙스 차이가 이해가 되실까요? 자, 그럼 공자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은 다음에 오겠죠? 자, 다스리다. 그들을, 백성들을 뭘로써? 덕으로써 다스리고요. 가지런히 한다. 백성들을 뭐로써? 예절로써 가지런히 한다면, 자, 그러면 부끄러움이 있고 또한 바로 잡힌다 라는 뜻이 됩니다. 부끄러움도 있으면서 바로 잡힌다, 교화가 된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아까 덕자가 정자랑 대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예자 같은 경우는 형이랑 대비가 되죠. 그래서 형벌이 아니라 예절로 사람들을 가지런히 하고, 정치, 정사가 아니라 덕으로서 사람들을 다스리면 사람들은, 백성들은 부끄러움이 있으면서 또한 바로 잡힌다. 행동이나 말이나 그런 것들이 바로 잡힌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정사, 이 정사라는 뜻도 저희가 앞에서 봤을 때는 그냥 정치라는 뜻으로 쓰였는데요. 지금은 조금 다른 의미로 쓰인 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는 법에 가까운 그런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렇다면 덕으로 사람들을 다스린다라는 거는 어떤 걸 의미할까요? 덕으로 다스린다고 해서 우리가 손 놓고 있을 수만 없잖아요. 국가 재정을 막 퍼주거나 이럴 수도 없고요. 분명 이런 건 아닐 거란 말이죠. 또한 처벌도 없앨 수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다스림으로서의 덕이라는 거는 어떤 걸 의미할까요? 또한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형벌이라는 것도 전혀 없으면은 안 될까요? 그것도 또 질문이 되겠네요. 음, 그렇다면 예절로, 예절로서 다른 사람들, 백성들을 가지런히 만든다는 거는 또 어떤 걸 의미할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덕과 예를 한번 고민해 보세요. 특히 지금 리더의 자리에 있거나 리더가 되고 싶으신 분들. 공자는 그런 리더를 지향하는 제자를 길러내고자 한 인물이니까 공자의 말씀을 조금 더 궁금해하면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을 다스리는데 정사로서, 그러니까 법으로서, 법, 법에 가깝다고 했는데 법과 일치하진 않습니다. 법으로서 그들을 다스리고 또한 형벌로서 그들을 다스리면은 백성들은 죄를, 벌을, 처벌을 면할 수는 있지만 역접이었고요. 부끄러움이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덕으로서 그들을 다스리고요. 또한 예절로서 그들을 가지런히 만들게 되면은 부끄러움도 있고 또한 바로 잡힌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